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.
서화당입니다.
네, 이번 시간에는 원숭이띠입니다.
네, 잔나비띠죠?
네, 그렇습니다.
네, 사월달, 오월달.
네, 맞습니다.
어, 사월달, 오월달 잔나비띠신 분들 좀 이 귀를 쫑긋 세우셔갖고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어, 왜요? 좀 중요한 말씀이 있나요?
어, 그러죠.
아, 알겠습니다.
들어오는 삼재에 있어서 이제 뭐 임인년도 하고 지금 이제 양력으로 사월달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사월달, 오월달 잔나비띠 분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
그렇죠. 네.
우리 잔나비띠 분들은요, 자식으로 인해서 근심입니다.
어.
들어오는 삼재에 있어서 내 띠가 잔나비띠다 이런 걸 원숭이띠다 이런 걸 벗어나서 자식으로 인해서 근심이다 그래요.
네. 음.
사월달, 오월달이신 분들은. 특히 열아홉 살 먹은 우리 갑신생.
어. 원숭이띠.
예, 갑신생이면 몇 살이에요? 열아홉 살인데.
열아홉 살. 네.
예. 그러면 고등학교 삼 학년 정도 되죠.
삼 학년 올라가죠. 예.
대학 수능도 있어야 하고요.
네.
근데 애기들이 들어오는 삼재에 있어서 어, 안 하던 짓이라는 거는 이제 사춘기가 이제 지나간 아이들도 있을 것이고 또 뒤늦게 들어오는 아이들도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앉은 자리에서 자꾸 털어요.
어, 턴다는 게 그,
턴다라는 말은 뭐냐면은 어, 내가 공부를 열심히 집중해 하-, 잘하던 아이도 이 책상에 앉아있기가 지루하다 이 말이야. 그래서 머릿속에 들어오지가 않는다 이 말이야. 음, 그래서 앉은 자리를 자꾸 터는 경이 되고, 그리고 우리가 뭐 이제 말 잘 듣는 자식도 있지만 말 안 들어갖고 그냥 천불나는 자식도 있어요.
아. 네. 네. 네.
근데 열아홉 살 갑신생 우리 고삼짜리 어, 애들로 인해서 자식의 근심이다 이거예요.
네. 아.
어, 그래서 아니면 애기가 사춘기여서 바람이 난다다던가 집을 나가서 안 들어온다다던가 어, 외박이 없던 앤데 집을 뭐 외박이 있다다던가 이런 식으로 조금 안 좋게 들어옵니다.
예. 음. 음. 음.
그래서
열아홉 살 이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자식이 방황하는 것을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겠네요.
네. 그렇죠. 그래서 어, 열아홉 살 자제분을 자식이 있는 분들은요, 어, 그 아이가 어떠한 행동을 한다던가 뭐 부모로서 해야 하는 말을 귀 기울여서 안 듣는다고 해서 그거를 강압적으로 밀어붙이지 마세요.
네. 네. 아.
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서 칭찬부터 한 다음에 그 아이가 이해할 수 있게끔 인내심을 갖고 대화를 하셔야지, 어, 내 마음대로 아기가 따라오지 않는다고 해서 그거를 막 이제 강압적으로 욱박지르고 뭐 이제 막 부모님 성품대로 자식을 대한다면은요, 이 애는 백 퍼센트 집에서 나갑니다.
네. 음. 네. 아.
네.
그래서 사고를 친다고 그래야죠.
아, 요거는 그러면 남학생이나 여학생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는 건가요?
그래서 우리 그렇죠.
어,
우리 열아홉 살 갑신생분들이 그래요. 지금 사월달, 오월달이어서.
음,
어, 그래서 조금 자식의 근심이다 그래요. 우리 잔나비 뛰신 분들이 어, 사월달, 오월달인 분들은 자식의 근심이다 그래요.
네. 네. 아, 그러면 그 열아홉 살 원숭이띠를 둔 부모님들이 자식과 조금 더 이렇게 가깝게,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가깝다는 것은 막 너무 뭐라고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긍정적으로 대화도 해보고, 그렇죠.
그렇죠. 어, 칭찬을 해줘가면서.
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하니까요.
<laughs> 그러니까.
<laughs> 알겠습니다. 애정운은 요렇게 좀 부모 자식 간의 관계에서 조금 트러블이 생길 수 있으니 그걸로, 네, 그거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, 금전운 쪽으로는 어떻습니까?
<laughs> 예, 타업을 잘하자. 예. 금전 쪽으로는요, 어, 자식의 근심이라 그랬잖아요.
네.
그리고 또 금전 쪽으로 봤을 때 또 들어오시는 분이 우리 오십여섯인 무신생 분들이요.
네. 네.
우리 자식으로 인해서 근심으로 인해서 돈이 나갈 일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사월달이고 오월달이시면서도 오십육 세의 무신생이신 분들, 내 자식으로 인해서 근심이다.
음. 네. 네.
그래서 금전이 나갈 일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오십여섯이신 분들은요, 어, 좀 사고수를 좀 조심하십시오.
아. 네. 어, 이 운전을 많이 하는 직종이나 아니면 꼭 그것이 아니더라도 뭐 우리가 뭐 사실 넘어지는 것도 사고로 볼 수 있는 거죠.
네. 네. 그러죠. 넘어지는 것도 내 몸을 다치는 것이 무조건 사고로 볼 수 있는 것이지.
넘어지고.
뭐 교통사고다 뭐 이렇게 하는 것이 꼭 사고가 아니라 내 몸이 다침으로써 그게 사고라는 말이잖아.
음. 네. 음.
그러니까는 조금 우리 오십육 세 되시는 무신생분들은요, 자식으로 인해서도 금전도 나갈 수 있지만 본인으로 인해서도 몸을 다치는 게 보이니까는 사월달, 오월달 좀 조심하십시오.
네. 음.
건강 쪽으로는요.
알겠습니다. 원숭이띠 분들 삼재여서 그런지 뭐 부모 자식 간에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고, 그리고 건강 쪽으로도 좀 사고가 들어올 수 있다는 그런 결과가 나왔는데, 이 삼재를 사실 우리가 정월달에 삼재풀이 같은 걸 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아직 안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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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요, 원래 형식적으로 보면은 동짓달서부터 우리가 들어오기, 임인년 들어오기 전에요.
네.
동짓달서부터 우리가 삼재매금을 한다.
네.
그 다음에 이제 열두 달 홍수매기를 한다 그래요.
네.
근데 무심코 그냥 한 귀로 듣고 흘리시는 분들이 많아요.
네.
근데 이제 다른 분들 영상이라던가 저의 영상을 보고도 아직 안 늦었습니다.
음.
지금이라도 이제 사월 달입니다. 음력으로는 삼월 달입니다. 지금 삼재매금 같은 거 하셔도 아무렇지가 않으니까요. 아직도 남은 달이 더 많아요.
그렇죠. 아직 사분의 일도 안 지났잖아요. 음력으로 따져보면.
그러니까 남은 달이 많으니까 삼재는 삼재 팔란은 꼭 겪습니다.
네.
예, 그래서 들어오는 삼재 때는 어, 잔나비띠 분들하고 어, 뭐라 그래야 되나 또 우리 저기 용띠 분들이 조금 안 좋습니다.
인? 네. 예.
예.
이 삼재라고 하는 것은 진짜 사람, 그러니까 일단 태어난 사람이기만 하면 누구나 다 찾아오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또 막 잘 풀어서 넘어가느냐 아니면 그냥 넘어가느냐 하고는 또 큰 차이가 있잖아요.
그렇죠. 삼재는 십이 년에 한 번씩 와요.
그렇죠.
<laughs>
누- 누구나 인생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몇 번씩 찾아오기 때문에 그런 점을 조금 조심해서 잘 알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또 해주셨고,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원, 저기 원숭이띠 분들께 한 말씀 해주실 텐데, 일단은 인간관계에서 이 부모 자식 간이 됐든 아니면은 뭐 이런 인간관계에서 안 좋은 쪽으로 예, 말씀이 나왔잖아요.
예. 그렇죠. 음. 그렇죠.
그래서 그런 거를 좀 바탕으로 원숭이띠 분들이 힘내실 수 있도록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리 사월달, 오월달이신 우리 잔나비 뛰신 분들이요. 어, 내 감정에 앞서지 마시고 누구 대화를 하실 때에는 상대방한테 어, 칭찬부터 해주시고 말을 부드럽게 순환을 잘 하시면서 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삼재매금 안 하신 분들 꼭 하십시오. 화이팅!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